캐서린 대제, 본명은 소피아 프레데리카 아우구스타로 천칠백이십구 년 독일의 작은 공국에서 태어났습니다. 평범한 공주로서의 삶을 살 것 같았던 그녀의 운명은 십칠 세의 나이로 러시아의 표트르 삼 세와 결혼 후 급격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결혼 후 러시아 정교로 개종하며 이름도 예카테리나로 바꾸고 러시아의 새로운 삶에 적응해 나갔습니다. 러시아로 시집와서 남편인 표트르 삼 세가 다른 여자와 관계하는 것을 보고 남편과 첫날 밤을 치르기도 전에 힘들어하던 그녀에게 위로를 해준 사람이 백작 출신인 세르게이 살티코프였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마음을 빼앗겨 그와 첫날 밤을 보내고 불같은 사랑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녀는 천칠백육십이 년 울로프 형제와 합세해 궁정반란을 일으켜 무능한 남편을 폐위시켜 죽인 후 스스로 여왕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수많은 젊은 남성을 성노리개로 이용했으며 주보프 왕자는 예카테리나와 애정 행각 시에 그녀보다 마흔 살이나 연하의 나이였다고 합니다. 남성을 성노리개로 이용한 후에 애인을 갈아치울 때에는 그들에게 수많은 농노와 큰 재물을 하사해 후하게 대우해줬다고 합니다. 또한 당시 세계 제일의 개화군주였으며 자신부터 천연두 예방접종을 시행했고 그 후에 국민들에게도 실시해 러시아의 수많은 생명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캐서린 대제는 러시아 역사에서 가장 강력하고 영향력 있는 여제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